여러분 안녕하세요. 적정박사 홍박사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저희 집에 있는 가습기 3개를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가습기를 되게 중요시합니다. 이제 겨울에 저희가 보일러를 돌리고 이러다 보면 목이 습도가 낮아지니까 말 그대로 가습기를 필수잖아요. 근데 가습기 때문에 요즘 주부님들 너무 고민하시더라고요. 일단 저희 집에 있는 3개와 제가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가면 이제 분석해볼까요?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아시죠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조금 이따 달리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채널 고정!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박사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가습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저희 집에 있는 제가 3종 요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가습기 때문에 솔직히 굉장히 신경 쓰이잖아요, 시청자분들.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공부를 조금 하고 한번 저희 집 거 위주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세 가지 모델을 놔뒀는데, 첫 번째 모델은 제가 3년 전인가 4년 전에 저기 엘지 건데 그 에어워셔, 미니 에어워셔입니다. 디스크 방식으로 되어 있고 금액은 그 당시에 제가 한 15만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두 번째는 상부 급수형 가습기입니다. 방식은 초음파 방식인데 이제 그 통을 씻기가 편하다 해가지고 요거는 제가 전자랜드 직원인 거 아시잖아요. 전자랜드에서 제가 명절 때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일 끝에 요거는 제가 엊그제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복합식, 가열식하고 그 일반 초음파식이 같이 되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를 고객님들 일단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에어워셔는 아시다시피 안에 디스크가 있어가지고 디스크 자체에서 뭐 자연기화식으로 해가지고 위에 물이 올라오는데 실질적으로는 물방울 올라오는 게 이 친구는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 디스크는 요거 제가 물통 뺄게요. 물통 빼고 디스크가 있는데 제가 이 친구를 사용하다 보니까 다 좋은데 하나 단점이 뭐냐면 이 디스크 부분에 청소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그걸 제가 뭐 장점 아닌 단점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다시 넣을게요. 두 번째는 뭐냐면 상부급수형입니다. 상부급수형은 말 그대로 제일 좋은 게 그거예요, 고객님. 깨끗하다는 거. 내가 꼼꼼히 청소할 때는 말 그대로 이 친구만 빼가지고 청소를 하면 끝난다는 거. 이게 상부급수형의 장점입니다. 대신에 단점은 뭐냐면 물통은 되게 크죠. 근데 혹시 요 가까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만지씨 줌 한번 당길 수 있을까요?
선생님, 당기면 여기 검은색 선이 하나 보입니다. max선. 제가 볼 때는 물통의 한 2분의 1 조금 지점이 max선인데 이 선 이상의 물을 주입하면 실질적으로 어떻게 작동이 안 된다는 거. 그게 단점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쪽이구나. 마지막으로 저희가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모델인데, 이 모델은 제가 선택하게 된 게 뭐냐면 그 복합식이래 가지고 가열식이 같이 된다는 거. 가열식은 아시죠, 고객님? 일단은 물에 세균이 있더라도 물을 끓이면서 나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장점은 뭐 세균이나 이런 게 번식하는 걸 제거를 할 수 있다. 그러면 단점은 뭘까요? 소비전력이 좀 더 높다는 건데, 제가 뒤에 소비전력을 다 봤어요. 이 친구가 일단은 정적 소비전력이 에어워셔가 230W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부형 이 친구가 지금 보니까 42W, 굉장히 전기를 싸네요. 그리고 이 복합식인 이 친구는 110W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이 친구들 물을 넣고 한번 작동을 한번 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널 고정해 주세요. 네, 고객님, 이제 물을 다 담았습니다. 제가 물을 다 담고 이제 고객님 그 시청자분들 앞에서 실험을 해볼 건데, 일단 요 에어워셔 방식은 제가 작동을 시켰습니다. 다시 껐다가 해볼게요, 고객님. 자, 작동을 했습니다. 일단 파워 가습으로 눌렸고, 지금 뭐 현재 습도는 낮음으로 나오네요. 현재 나오고, 에어워셔는 아까 말씀한 대로 디스크 방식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디스크 방식은 지금 물방울이 올라가는 게 안 보여요. 눈에 안 보이시죠? 제 눈에만 안 보이는 거 아니죠? 김 선생 안 보이시죠? 말 그대로 안 보인다는 게 말 그대로 물 입자 자체가 이 친구들 일반 가습기보다 훨씬 얇기 때문에 물 입자가 눈에 안 보인다는 거. 그리고 아까 말씀한 대로 뭐 최고의 장점이라면 뭐 디스크 방식 자체가 좀 더 깨끗하다. 물 입자가 안 보이기 때문에 바닥 부분에 뭐 물이 뭐 은근히 쌓이고 이런 부분은 전혀 없다. 대신에 아까 보신 대로 소비 전력이 한 번 더 볼게요. 230W라는 거, 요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일단 그거 작동 그대로 시켜 놓을게요. 그리고 아까 제가 두 번째, 뭐 작년인가 재작년에, 재작년인 것 같다. 저희가 명절 선물로 회사에서 받은 선물입니다. 그거는 상부급수형이라 제일 좋은 게 아까 말씀한 대로 세척이 편하다는 거. 방식은 초음파 방식 똑같고 요 밑에 진동판이 있습니다. 저 가운데. 근데 최고 단점은 뭐 물을 가득 넣을 수가 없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물을 여기 옆에 보면 정선이 있는데 한 물통 크기의 사이즈 반 정도밖에 물을 못 넣는다는 거. 왜 못 넣는다고 해? 물압이 높으면 실제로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 그럼 이 친구도 한번 작동해 볼게요.
아이고, 작동을 했습니다. 이 친구는 제가 좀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뭐 여기 현재 습도량이 나와요. 습도량이 나오는데 이 습도가 만약에 45%에서 55%가 초과된다면 지가 양 조절하거나 멈춘다는 거. 현재 이 친구는 습도가 35%가 나오네요. 그 부분 아시면 되고, 지금 그 옆에 뭐 매뉴얼이나 이런 거는 타이머 조절, 뭐 LCD 창 자체를 조금 어둡게 하거나 밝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양을 미 또는 하이 많게 쏜다든가, 요런 로우 적게 쏜다든가 이런 거 조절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나머지 특별한 건 뭐 특별히 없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통세척이 가능하다. 일명 뭐라고? 지금도 많이 나옵니다. 상부급수형 갑자기 상부급수형 가습기, 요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엊그저께 구매를 했는데 원래 가격은 12만 9천원인데 현재 제가 알기로는 매장별로 조금씩 틀릴 수는 있습니다. 저희가 89,000원 지금 전단 행사 나와가지고 지금 행사하고 있습니다. 89,000원에서 아마 99,000원 정도 될 거예요. 이 친구의 가장 매력 포인트는 뭐? 가열식하고 일반식이 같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 가열식을 쓸 때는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세균 이런 걸 가열하면서 나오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거. 두 번째, 요 물통 안에 보시면 조금 보여드리기 애매한데 요 통 안에 필터가 있습니다. 요 필터도 보통 한 6개월이나 1년에 한 번씩 갈면 되는데 제가 인터넷 뒤져보니까 저 필터 부분은 한 9,900원 정도 한다는 거. 그럼 이 친구도 한번 작동해 볼게요. 이 친구는 좋은 점이 하나가 리모컨이 있다는 거. 그래서 고객님들, 시청자분들이 쓰기가 좀 편하다는 거. 제가 전화로 한번 눌러볼게요. 눌렀습니다. 똑같이 여기 보니까 현재 습도계가 나오네요. 현재 이 친구는 41%, 이 친구는 46%, 45% 떨어지는구나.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거 맞죠? 이 정도면 플러스 마이너스 한 5% 내면 나오고, 이 친구는 기능에서 뭐 보니까 리모컨에 보니까 따뜻한 가습 설정이라고 있는데 따뜻한 가습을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눌리면 요 세 번째 불이 들어오는데 요 부분이 제가 볼 때는 이제 가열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 친구의 가장 큰 장점은 뭐라고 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물통 용량이 크다. 4.5리터 대용량이다. 그래서 물을 가득 넣어도 우리가 밤새 돌려도 전혀 물이 부족하지 않다. 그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을 물 넣기 전에 설명해 드렸어야 했는데 요 통을 제가 빼가지고 안에 세척이 가능한가 싶어가지고 남자 손을 넣어도 충분히 세척이 가능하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신경 안 써도 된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나머지 액정 기능을 보니까 하나는 분무량, 양 조절인 것 같고, 하나는 가습을 내가 습도가 보통 가정집에서 가장 좋은 게 45%에서 55%입니다. 습도 조절을 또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뭐 당연히 꺼지는 이야기인 것 같고, 요 밑에 보이는 거는 LCD 창을 꺼주는 거예요. 밤에 이 빛조차도 신경 쓰이는 분들은 뭐 신경 쓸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면 저희 집에 있는 세 가지 가습기를 분석을 다 했는데, 만약에 뭐 아시다시피 제가 선택하면 당연히 최근에 산 걸 권할 건데, 제가 만약에 홍박사가 선택을 한다면 현재 복합식 그 가습기 이 친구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일단은 청소하기도 편하다는 것도 있지만 두 번째는 뭐냐면 가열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뭐 세균이나 이런 걸 신경 안 써도 가열식으로 뭐 세균을 제거한다는 거, 이 부분이 가장 큰 포인트인 것 같고, 이 두 모델 둘 다 뭐 습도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뭐 플러스 마이너스 한 2도 정도 차이 나, 2% 차이 나는데 습도가 나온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가습기를 좀 더 길게 해야 하는데 제가 집에서 하다 보니까 저희 집에 있는 세 모델을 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세 모델 다 제가 그 당시에는 최고 신경을 많이 써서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를 많이 했고 지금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번 더 넘어가 볼게요. 에어워셔의 장점은 뭐? 일단 물방울이 나오는 게 눈에 보이지가 않는다. 그래서 바닥이나 주변에 물이 묻는 경우가 없다. 대신에 단점은 뭐? 안에 디스크가 들어있는데 그 디스크 청소가 여자분들이 하기엔 조금 어려울 수가 있다. 요거 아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상부급수형 가습기. 상부급수형 가습기는 아까 말한 대로 저희가 뭐 청소하는 게 되게 어렵다고 해가지고 청소 부분을 정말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무나 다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단점은 뭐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물통은 이만한데 실제로 물을 넣을 수 있는 용량은 요 정도밖에 안 된다. 요 부분 꼭 아시고, 마지막 복합식 가습기는 뭐 똑같은데 물을 대용량 4.5리터를 가득 넣어놓고 쓸 수가 있다. 두 번째, 가열식이 되니까 쉬운 말로 세균 이런 게 제거되면서 나온다. 그리고 안에 필터는 뭐 6개월이나 1년에 한 번씩 교체하는데 보통 인터넷에 보니까 9,900원 한다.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이거 두 개는 포인트가 그건 것 같아요. 습도가 눈에 보인다. 습도가 보이기 때문에 물량을 지가 알아서 스마트식으로 조절이 가능하다. 자, 여기까지 오늘 홍박사 가습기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혹시나 가습기 매장에서 제가 찍는다면 좀 더 다양한 가습기로 여러분들 앞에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아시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